셀럽파이브의 웹 예능 판벌려가 드디어 JTBC 투를 통해서 방송이 됩니다. 셀럽파이브 멤버들의 힘찬 출사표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과도한 분장쇼 따윈 개나 줘버려!
고퀄로 웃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분장 이런 것도 저희는 진짜 극혐이에요.
지금 저한테 오셨나요?
왜 물구나무를 서고 계신 겁니까?
절대 물구나무가 아닙니다. 촌스러운 거꾸리 분장이나 이런 거를 자제하고.
아, 말로 웃기겠다는 얘기입니까?
그렇습니다. 철저하게 말로 웃기고 서로 소통하는 방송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다시 보러 자신 있습니다.
진짜 여러분 빵빵 터집니다. 아이디어가 오백만 개가 있습니다.
저희 자신 있습니다. 셀럽파이브 JTBC 투를 통해서 방송이 되게 되었는데 우리 출사표 좀.
화이팅!
유월 사일 화요일 저녁 여덟 시 첫 방송 본방 사수!